네, 안녕하세요. 안도TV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플레이 서포트 기능하고 나만의 경로를 만드는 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65렙 이전에는 아마 전투랑 버프 이거 두 개밖에 없을 거예요. 하지만 65레벨부터 기존 버프랑 전투에서 메인, 아이템, 경로 이 세 가지가 추가됩니다. 65렙 이상이 되면. 자, 메인부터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자, 메인은 출발 조건, PSS off 조건, 이런 게 있네요. 그 다음 버프. 버프는 기본적으로 자동 사냥을 할 때 내가 쓰고 싶은 버프를 놓고, 그 다음에 물약 아이템 넣고, 2차 가속 물약 넣고, 음식 넣고, 아이나사도 넣고, 이런 칸입니다. 변신도 넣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회복 아이템 설정은 HP가 몇 프로 이하로 떨어졌을 때 회복 아이템을 쓰는지, 이런 것들이 있죠. 이런 것들은 그냥 템창이나 마법창에서 드래그 하셔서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전투. 네, 그 다음은 매너 사냥, 일반 공격 on, off, 사냥 탐색 범위 이런 것 등등이 있는 전투 창입니다. 자, 귀환 조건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화살이 100개 밑에, 그 다음에 와퍼가 5개 밑으로 가면은 자동 귀환을 해두도록 설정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이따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공격 스킬 조건, 이건 HP 80% 이하로 떨어졌을 때 공격을 쓰겠다, 이런 시스템이고요. 예를 한번 들어보자면 60% 이하일 때 triple arrow를 쓴다. 더블 클릭하면은 뺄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공격 스킬 순차. 공격 스킬 순차는 첫 번째 arrow 쓰고, 두 번째 에볼 쓰고, 이런 순서를 나타내는 겁니다. 이벤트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크리스마스 때 눈덩이 이벤트 아이템 이런 거고, 폭탄 이벤트 아이템 이런 거겠죠. 그 다음에 아이템. 아이템은 자동으로 할 때 이제 상점 가서 구매를 하는 품목들이 적혀져 있는 창입니다. 획득 아이템을 창고에 넣을 수도 있고 찾을 수도 있고 용해를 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용해는 아직 설정을 안 해놓은 상태고, 그 다음에 상점에서 구매를 조금 설정을 해놓은 상태예요. 네, 변줌을 20개 이하로 됐을 때 20개까지 사고, 초기도 40개 이하로 됐을 때 40개까지 사는 그런 기능입니다. 와퍼 기본적인 생필품이 여기 다 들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경로, 마지막 가장 중요한 경로 부분입니다. 지금 현재 추천 사냥터가 있고, 그 다음에 귀환은 어디로 할지 칸이 있습니다. 추천 사냥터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NC에서 추천해주는 사냥터 목록이 있고, 여기서 없는 거는 내 경로 만들기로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 영상 마지막 부분에 제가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무작위 텔레포트 조건, HP 50% 이하일 때 순간이동 주문서 사용, 비전투 5초일 때 순간이동 주문서 사용, 그 다음에 PVP 피격일 때 순간이동 사용, 그 다음에 다수의 상대 3개, 6개, 9개 개체 이상 있을 때 순간이동 사용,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내 경로 만들기 제가 한번 예시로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창고 주변에서밖에 시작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최대 10개까지 생성이 가능합니다. 일단 내 경로 만들기에 눌러주시고 이름을 적겠습니다. 저는 추천 사냥터에 없는 수련던전 4층, 제일 핫한 사냥터죠. 수련던전 4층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누르시고 우측 하단에 이동 경로 저장 중이라고 시간이 가고 정지, 이동 중 전투가 있습니다. 자파상인 버프 이런 거 들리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바로 텔레포트로 가셔서 수련던전 3층으로 이동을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가실 때 텔포 이용하고 4층을 가서 종료를 해도 나중에 이 매크로는 걸어서 3층에서 4층으로 이동한다는 점 명심해 주시고 4층으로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4층에 도착을 했습니다. 4층에 도착을 했으면은 정지 눌러주시고요. 기록 리스트에 수련던전 4층이라고 저장이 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시작 누르시면은 자동 사냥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HP가 떨어지거나 물약 아이템이 떨어지거나 해서 귀환 주문서를 썼다고 가정을 했을 때 자동으로 또 수련던전 4층으로 이동을 합니다. 한번 보시죠. 자, 귀환 주문서 눌러주시면은 일단 창고에 맡기고 자파상점 들렸다가 버프를 받고 창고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들립니다. 이게 왜 들리는지는 모르겠는데, 버그인지는 모르겠는데 어떻게 해서든 창고를 한번 들리고 가더라고요. 이 점 감안해 주시고요. 텔레포트 이제 타고 3층으로 가시죠. 가고 이제 걸어서 이동을 합니다. 4층까지. 자, 4층을 도착했네요. 자, 여기서부터는 자동 사냥을 시작합니다. 만약 주변이 몹이 없다 싶으면은 바로 텔을 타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현재 제가 100개 이하로 지금 화살이 설정이 되어 있는데 한번 100개 이하로 떨어뜨려 볼게요. 다 버렸는데 자동으로 귀환을 사용을 하죠. 그리고 나서 설정한 대로 창고 들리고 자파상점 가서 화살을 구매를 합니다. 화살은 9990개가 한 개인 것 같고요. 더 이상 사는 것은 자동으로 사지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창고 들었다가 사냥하러 갑니다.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하면 무한 사냥이 가능하겠죠. 네, 여기까지 PSS 자동 사냥 내 경로 만들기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영상은 좀 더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